제1경기 신현준 강호동 대 바네사 아로 출전!
Wir werden euch fertig machen. Macht euch auf was gefasst.
I'm here to crush some Korean celebrities. They might have fame and fortune, but they're not going to win tennis.
자, 오늘 우리 동네 예체능을 찾아온 팀은 외국인 연합팀입니다. 아, 상당히 또 다양한 국적의 선수들이 모였어요.
그렇죠?
일단은 여성 선수, 이 바네사 배치 선수가 구력이 12년, 그리고 아론 마더, 초등학교 영어 선생님인데요. 구력이 14년입니다.
오저.
오.
아, 소리. 오저.
켜봐! 다시 형님.
Hey.
Let's go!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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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파이팅!
제발 좀 이기고 돌아올게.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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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A매치야, A매치.
예진이 화이팅!
예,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런 to serve. Ready? Play.
자, 강력한 아론의 서브가 있었고요.
아웃.
라인을 살짝 벗어납니다.
아웃. 1-0.
바네사 리턴 조금 길었습니다.
네, 좀 길었어요.
1-0.
하나하나씩 아끼자, 우리.
하나하나. 예.
아끼자.
에라를 줄이자고, 형.
아끼자.
하나 하나 하나씩. 형 너무 잘하고 있어, 지금.
사랑해.
너무 편안해졌어요.
나중에 키스할 것 같아. 자, 욕심 부리지 말고요, 처음에.
자, 바네사 선수는 독일이거든요.
네.
독일이면 뭐 테니스의 아주 굉장한 강국. 과연 서브도 그렇게 강국처럼 놀 수 있을지요.
Fault.
오, 폼도 좋고.
좋아요. 저기 아까.
신현준 강하게 리턴.
와! <laughs> 왜지?
놀랬어. 본인도 놀랬어. 본인도 놀랬어.
점수 3대 1입니다. 좋은 서버 들어갔습니다. 스매시! 강호동이 받았습니다.
예.
아론 다시 한번 내려 찍습니다.
자, 큰 키에서 내려찍는 스매싱이 일품이네요.
네.
괜찮아?
아, 형 미안, 미안.
해도 괜찮아.
아, 일단은 초반에 카메라 앞이라서 약간은 좀 긴장한 모습의 두 외국인 선수였는데 몸이 확실히 빨리 풀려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점수 3대2. 신현준의 서브 득점.
아, 나이스 서브! 났어, 났어! 아, 4대2. 여기서 이제.
현준이 형 멋있어!
이기고 있다, 불안하다.
형, 이 포인트 진짜 조심, 신중해 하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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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조심, 신중.
신현준 리턴 강하게 백핸드 발리. 잘 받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신현준 강력하게 그리고 네트 쪽 다가옵니다. 백핸드 발리 구석으로 다시 한번 발리. 신현준!
왜 그런 거야?
아, 저 오래 가는데.
진짜 오래 가는 건데 저거.
저 오래 가는데.
바운드 시키고 했어야 돼, 바운드.
왜 그랬어? 왜?
똑같은 걸. 네트 앞에 저지였어.
문자 보낼 거리 하나 생겼네. 아.
야, 오늘의 잠 못 자는 샷이다.
아, 형, 그 발리 왜 그랬니, 이제?
잠못 샷.
서로.
자, 화이팅!
형 괜찮아!
아, 신현준이 또 쓰러집니다.
그 바네사가 예사롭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poaching 나가는 타이밍도 굉장히 좋게 나가고 아주 부드럽게 잘 쏘아서 신현준의 다리를 맞추는.
네.
You've got a girlfriend? I'm sorry.
괜찮아요.
바네사, 바네사, 나 바네사, 바네사.
5-4, Vanessa, Aaron.
자, 결국 5대4 역전을 당하고 마는 강호동 신현준조입니다.
형, 에이스조야, 에이스조.
아무도 응원을 안 해 지금 여기.
네, 나갑니다.
Nice return. Nice good return. 아, 너무 좋아.
몇 대 몇이야?
형 이제 천천히 천천히.
몇 대 몇이야?
어?
몇 대 몇이야?
이제 안 보여?
어디?
4대6, 4대6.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요.
이길 수 있어.
신현준!
화이팅!
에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아.
아론 리턴, 강호동 강력하게 백핸드 발리 구석으로 살려
아웃.
내지 못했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아웃!
아, 지금도 바네사의 본능적인 발리 막는 게 좋았고 아론 선수가 생각보다 굉장히 안정적으로 게임을 리드하고 있어요.
타임, 타임.
자, 일단은 작전 시간을 요청하고 있는 강호동 신현준 조인데.
해야 되는데 또. 물 드릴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이상 벌어지면 안 돼요. 에러 좀 줄여야 돼요. 에러를 자꾸. 찬스볼을 파트너한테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내 손에서 끝낸다라고 생각하면 자꾸 힘들어간다고.
지금 마음은 무슨 마음 먹어야 돼 이제? 6대 7인데.
내 파트너한테 좋은 공을 만들어주겠다고 생각하고 하세요.
오케이.
네.
나 너한테 좋은 공 만들어줄게.
형은 나고 나는 형이야. 우리 하나야. 이기자, 나자, 싸우자! 화이팅! 잡아 죽여!
잠깐. 카메라 부서질 뻔했어.
카메라 진짜.
Aaron, what a nice smash. Killer, killer.
Continue. Okay. Not error. Okay. No errors. No errors. Okay.
Just keep the rally going on. Just keep it up. Yeah. 3 points left, guys. 3 points left.
자, 일단은 작전 시간 이후에 강호동 신현준조가 어떻게 변했을까요? 점수는 7대6. 자, 그리고 이제 신현준 선수의 서브로 이어지겠는데요.
Net.
살짝 빗 맞았는데요. 이것이 오히려 점수와 연결됩니다.
Nice return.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Come on, guys. 2 points, 2 points.
2 points.
가자, 가자, 화이팅!
안 돼. 오케이, 자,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요번에 잡으세요. 자, 집중하고.
이제는 추격을 해야 되는 상황. 신현준의 서브. 강력하게 서브 득점으로.
좋았어요. 슬라이스 서브라고 그래서 왼쪽으로 휘어지는 서비스. 확실히 선수 출신 맞아요.
8-7, Vanessa. Aaron.
야, 좋았어. 이번 거 좋았어.
리턴 중요하다. 리턴.
분수령이야, 분수령.
그래, 리턴.
신현준.
발사!
지나쳤고요.
좋아!
네트 앞에 살짝 또 들어갔습니다. 8대8 동점.
아차하는 순간이 지나갔어요.
강호동 선수가 확실히 이 게임의 흐름을 제대로 읽으면서 8대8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아, 리턴 좋았어. 리턴 좋았어. 8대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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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대8.
잠깐만. Only 2 points.
You can do it. Come on.
Point go.
해줘, 왼쪽, 왼쪽.
아론, 신현준. 다시 한번 신현준 지나쳤고요. 아론 쪽으로. 백핸드. 그리고 포핸드로 맞섭니다. 백핸드 발리! 바네사!
Wow! Nice volley!
저건 잘 쳤다.
잘했어.
저건 잘
좀 짧았어, 짧았어.
아, 바네사 완전 반했는데.
어? 잘했어, 잘했어. 바네사 잘했어.
내가 잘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아, 왜 떠니?
바네사 잘했어, 바네사 잘했어. 화이팅, 화이팅. 하나씩 잡자.
나 떨릴 아닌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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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화이팅.
호동이 형 서브잖아, 괜찮아.
2개 이상 안 넘기고.
호동이 형 서브 2개 넣으면 돼.
앞으로 붙어줘, 형.
화이팅!
편하게, 편하게.
자, 9대8. 이제 한 점만 더 보태면 바네사 아론조의 승리입니다. 바네사 아론조의 매치 포인트.
Fault.
오케이, 찬스.
첫 번째 서브는 폴트.
오케이, 찬스.
강호동의 세컨 서브.
Game, Vanessa, Aaron, 10-8.
아, 이렇게 더블 폴트로 경기가 끝납니다.
아, 이게 웬일이지? 와, 대박이다. 응? 나 중요한 순간에 하나하나 해서.
잘했어.
어떡해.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이상해.
아, 잘했는데.
있어야지. Nice game.
Nice game.
Thank you very much. Nice game. Nice game. Thank you very much.
아, 멋있다, 멋있다.
아, 왜 이렇게 힘들지, 1등하기가?
야, 이
왜 이렇게 힘든 거죠?
이기는 팀만 이기는 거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거의 오거나 리드하고 있으면 오히려 이제 점점 그 생각들 때문에 더 막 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에이스로서의 부담을 너무 느끼시는 것 같아.
에이스 아닌데.
네? 부담 안 느끼셔도 되는데. 부담 안 느끼셔도 되는데.
아.